잘 보여.
오, 잘 보인다. 다 여기서 봐.
엄마 레서 판다.
다 이쪽에서 봐.
엄마, 나 저거 한번 찍어볼래.
너 그러다 잊혀먹는다고 꺼내지 말라 그랬어.
팬더 똥.
판다 똥 어디? 판다 똥 어디?
엄마 봐야지.
팬더 똥 여기 있잖아. 돌 위에.
엄마를 봐야지, 리아나. 엄마를 봐야지.
아, 진짜네?
엄마 봐. 엄마 봐봐.
리아나, 엄마를 봐야지.
아니, 안 보여, 같이?
제 얼음에 있는 거래, 더워서.
똥 너무 커.
자, 뒤돌아볼래?
왜 지금
엄마처럼, 아까 형아처럼.
우와.
귀여워. 내 핸드폰으로 찍고 있어.
미안아, 얼음 위에 올라가 있는 거야.
얼음이었어?
어.
더워서?
싫잖아, 이거 얼음 위에. 더위를 식히기 위해.
하얀색을 만들기 위해? 하얀색.
얼음이야, 얼음.
얼음?
얼음에서 하고 있어. 아까. 일로 가면 돼, 일로. 숙면 취하지.
인형 같다.
그니까. 나 만져보고 싶어. 이렇게
안녕하세요.